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, 세상을 이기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세상에 유행이 있어요. 세상에 풍조가 있어요. 그런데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들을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. 그것이 옳은 것인지, 그것이 하나님께 합당한 것인지, 우리가 가야 될 믿음의 길인지를 우리는 잘 선택하고 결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세상을 이기려면 첫 번째, 내게 좋은 말을 하는 사람들의 말만 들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을 버려야 합니다. 내게 반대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의 말도 기꺼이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생각들, 우리 안에 있는 편견들을 보면 한쪽으로 치우칠 때가 너무 많습니다. 우리 안에 있는 기준, 생각들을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는 절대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. 두 번째, 우리가 세상을 이기려면 교만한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. 하나님이 주인이셔야 될 자리에 내가 주인 되는 것이 교만입니다. 교만하면 제일 먼저 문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. 우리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이 땅을 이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왕 되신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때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. 세 번째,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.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지 못합니다. 오늘 본문의 르호보암이 왜 실패했습니까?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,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고 사람의 소리, 세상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가는 이 신앙의 길, 우리의 믿음의 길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나아가는 길입니다. 우리는 연약합니다. 우리는 부족합니다. 그래서 우리 가운데는 하나님의 도움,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? 들어야 될 것을 잘 듣고 있습니까? 아니면 들어야 될 것을 듣지 못하고 듣지 말아야 될 것을 듣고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? 사랑하는 삼성교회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를 축원합니다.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